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삼성전자 로봇 이주식 세계 최초 780% 성장 업고 무섭게 올라갑니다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12월까지 본격적으로 삼성전자가 잼스힙이라는 보행보조 로봇을 발표하게 됩니다. 특히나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 병원에서도 적극적으로 이 로봇에 대해서 의료시설에 도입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세계 최초에 대한 타이틀이 이 의료용 로봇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서울 삼성병원 로봇 수술 1만 5천 건을 달성했다는 내용이죠. 비뇨암 1,700건으로 국내 의료기관 중 가장 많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두 개 포트 폐암 로봇 수술 세계 최초를 시행했다는 내용, 그리고 세계 최초 단일공 탈장 로봇 수술 또한 우리나라 국내 고려대에서 이뤄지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고려대에서 다양한 곳에서 이어지고 있죠. 특히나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병원의 서비스형 로봇으로도 굉장히 많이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용인 세브란스 병원 지능형 의료 서비스 로봇 도입으로 의료 서비스 고도화를 박차를 가한다라는 내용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의료용 서비스 로봇의 끝이 뭐냐? 바로 재활 서비스까지인데요. H로보틱스의 로봇 기반 원격 재활 솔루션 리블레스가 산업부 차세대 일류 상품으로 선정됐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면서 다양한 의료용 로봇을 계속해서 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나 이 의료용 로봇이 얼마나 성장했느냐, 얼마나 대단해졌느냐를 알기 위해서는요, 이 기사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의 세계 최초 AI 로봇만으로 복제돼지 생산, 그 의미와 기대감이 다르다는 내용이죠. 사실 복제돼지라는 부분은요, 복제돼지는 사실 우리 인공수정을 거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인공수정이요, 정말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정말 섬세하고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람도 굉장히 힘든 것인데, 오히려 이 로봇이 조금 더 잘 해냈다라는 부분이죠. 사람의 도움 없이요. 중국 과학자들은 완전히 AI 로봇만 복제 돼지를 생산하는 것이 사람이 개입하는 것보다 기존 시스템 방식보다 생산성 오류를 줄여 생산성을 높여준다라고 말했다. 그죠? 사람은 결국에는 손이 아무리 정교하게 움직인다고 해도 떨림이라는 게 존재할 텐데, 로봇 같은 경우에 이 떨림이 좀 더 덜하다는 부분이겠죠. 즉 돼지고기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중국에서 돼지 공급량을 늘리기 훨씬 쉬워지고 돼지고기 수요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다라고 말할 수 있다. 전 세계는 실험실 배양 소고기나 인공 대체육까지 만들면서 탄소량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다. 지난 2013년도 네덜란드의 실험 배양육을 만드는 데 성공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대체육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무엇보다도 세포, 지금 현재 바이오 리액터에서 급속히 배양해 식힌 이 고기엔 지방이 없어서 식감이 실제 고기와 차이가 나기 때문이다. 하지만 복제한 돼지의 경우 이런 문제는 없다. 이는 인류의 AI 최초로 AI 기반으로 돼지 복제를 성공시킨 중국 연구진의 성과가 주목받는 이유이다. AI 로봇으로 만든 복제 돼지 개발 배경, 장과 장점 등을 살펴봤다라는 내용인데요. 결국에는 노력 배경엔 돼지고기의 식량의 자급이 배경이 깔려 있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실험을 열심히 했고 이것을 통해서 중국 같은 경우는 한 걸음 더 앞서가는 모습이죠. 특히나 바이오 의학계에서 바로 이 로봇이 사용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러한 문제는요, 한국에서도 과거에 이 복제에 대한 동물 복제에 대한 이야기가 꽤 많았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금지되기도 했었죠. 결국에는 생명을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상 중국 안에서는 좀 더 그것이 자유롭습니다. 사실 공화당, 지금 이제 공화당 이제 사실상 뭐라고 이걸 여러분들께 표현드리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기반에 둔 국가가 중국이었기 때문에 사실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생명 존중에 대한 부분이 조금 좀 크게 주목받지 못하고 이런 생명, 지금 이제 실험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곳들이 바로 중국이거든요. 뭐 이걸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건 아니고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다른 국가들보다 더욱더 과감한 실험들이 지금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현재 의료용 로봇이 주목을 받다 보니까 특히나 생명공학 부분에서 지금의 중국의 의료용 로봇 시장은 조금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의료 인력 대비 의료용 로봇의 장점은 인내심, 섬세함, 정확도 면에서 사람보다 우월하다는 데 있다. 의료용 로봇은 아무래도 오래 서 있어도 피로가 누적돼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손을 떨거나 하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이처럼 의료용 로봇은 의료사고의 발생 확률을 줄여주며 때로는 사전 모의수술을 통해서 수술 시 발생할 수 있는 오차를 줄여주기도 한다라는 내용이죠. 2018년도부터 2016년도부터 지금 이제 2025년도까지 중국의 로봇 시장 규모를 보시면 대략적으로 5배 이상의 성장이 예고된다라는 측정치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2017년도 당시에는 엄청난 숫자의 투자를 이어간 것까지 볼 수 있고 2019년도에 좀 줄어들겠지만 2021년도 다시 한번 로봇에 대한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의료용 로봇 산업 커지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서 누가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우리 시장 전망은 어떻느냐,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2022년도 11월 1일 날짜의 최근 기사입니다. 세계 의료용 로봇 전망 시장 전망을 보시면 2017년도 대비해서 2025년까지 세계입니다. 세계 기준에서 봤을 때 대략적으로 8배가 좀 안 되는 시장의 성장이 예고가 되고 있고요. 의료용 로봇 수술 로봇 시장 비중을 보시면 수술용 로봇이 72%에 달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 20년간 의료용 로봇의 특허 출원 추이를 살펴보면 미국, 중국, 한국, 일본, 유럽에서 출원된 의료용 로봇 특허 수는 2000년대부터 꾸준히 증가하다가 2015년도 이후 가파른 상승을 보였다. 특히 중국이 출원이 급격하게 늘었다. 아까 전에 여러분들 중국에서 투자한 내용을 보시면 2017년도에 급속도로 증가한 거 보실 수가 있죠.
이때 많이 늘었겠죠. 예, 지금 현재 의료용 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17년도에 17억 달러에서 2025년도에 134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며 이 시장의 약 70% 이상 수준을 로봇 수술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했다. 의료용 로봇이 성장과 함께 의료 로봇도 관련 특허 수출도 증가하는 추세이다. 뭐라는 내용이고 엄청나게 많이 상승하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기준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중국이 42% 정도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빠른 속도로 20년간 특허 출원이 이루어져 왔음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국이 로봇 시장 1위라고 있냐? 아닙니다. 뭐 기존에 있었던 미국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거의 원천 기술들은 웬만하면 미국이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기업이 의료 로봇 관련 특허를 가장 많이 출원했을까? 1995년도 설립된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는 기업이 독보적이네요. 그죠? 굉장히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별로 조금씩 조금씩 비중들이 좀 다르긴 한데 보시면 계속해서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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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4개 기업까지는 top 4까지는 거의 미국 기업이 저희 다 차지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중국 관련된 기업들이 빠르게 따라잡고 있긴 하지만 대학에서 많이 보통 하네요. 결국에는 미국 기업들이 웬만한 원천 기술들은 다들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그 가장 이 의학계에서 최근에 논란이 된 굉장히 주목받았던 지금 현재 기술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이것입니다. 좀 재밌는 건데요. 첨단 분야에서도 두각, 중국 세계 최초 DNA 나노로봇을 개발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로봇 시장의 여러 분야에서 약진하고 있는 중국이 최근 들어서 의료용 로봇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17일 로봇 협회에 따르면 2019년도 약 6억 달러였던 중국의 의료용 로봇 시장 규모는 대략적으로 14억 7,800만 달러로 돌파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라고 합니다. 중국의 의료용 로봇 육성 정책은 최근 들어서 하나둘 성과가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이 솔솔 나와주고 있는데, 이들 중에서도 지금 보시면 이번에 개발한 의료용 DNA 나노로봇은 정맥으로 들어가서 특정 종양에만 약물을 투입해 죽인다며 의료용 DNA 나노로봇은 생체 내에 직접 분해될 수 있어 독성과 부작용이 매우 낮다라고 설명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몸 인체에 들어가서 어떠한 작용을 할 수 있을 만한 로봇들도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입할 수 있다는 건요, 굉장히 입자가 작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혈관 속에 넣을 수 있을 만큼 로봇이 작게 만들어진다는 부분인데요. 이거 보통 마이크로 나노 로봇이라고 보통 표현합니다. 간단하게 마이크로 나노 로봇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체크해보면, 약물 전달체 마이크로 나노 로봇의 정의는 무엇이냐? 약물 전달체 마이크로 나노 로봇은 나노미터부터 밀리미터 사이의 크기를 가지며 신체 내의 질병 부위에만 정확하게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의료용 미세 로봇이다. 복강경 수술용 로봇인 로봇과 같은 일반적인 의료용 로봇 크기에 대한 한계로 도달할 수 없는 곳까지 작은 크기의 마이크로 나노 로봇, 약물 세포 등이 다양한 치료 매개에 정밀하게 질병 부위에만 전달하며 암 조직 파괴, 조직 재생 및 회복 등의 표적 지향형 치료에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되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암 시장에서 이게 굉장히 잘 먹힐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보통 표적 항암제라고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표적 항암제란 말 그대로 표적, 내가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게 바로 표적 항암제입니다. 특히나 항암제 같은 경우 정상세포도 공격해서 문제를 일으키는데 이런 식으로 나노 로봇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체 정확한 암세포만을 공격할 수 있게 기계를 통해서 로봇을 통해서 만들게 된다라고 한다면 더욱더 정확한 지금 현재 치료와 그리고 회복에 전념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아가서는 나중에는 암 치료뿐만 아니라 어디에까지도 영향을 끼치게 되냐면 혈관에 있는 우리 혈관 속에 있는 뭐 기름때 이런 것들을 제거한다든가 혹은 지금 현재 혈관에서 나중에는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막을 수 있는 약물들이 이 우리 피 속에 미리 넣어놨다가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바로 작용할 수 있게 만든다든가 이렇게 면역력을 높일 수도 있겠죠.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이 부족하고 물론 굉장히 아직까지는 위험한 부분이 존재하겠지만 가능성적인 부분에서는 이보다 매력적인 시장이 없다라는 점을 여러분께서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암제 시장이라고 한다면 단순하게 그냥 약물 정도로만 끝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저는 여기서 절대 끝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과거에 우리나라의 대세 파동을 만들어 있었던 표적 항암제 대표주자죠. 신라젠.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거래정지가 뭐 들어갔다 풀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과거에 표적 항암제 하나만으로 주가가 몇 퍼센트 급등했었죠? 주가가 거의 100, 1000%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HLB 아시죠? HLB 같은 경우에도 리보세라닙이라는 항암제 이것 하나만으로 주가가 주기적으로 1000%, 저가 대비해서 800%, 처음 파동 나오기 시작되는 1300%까지 어마무시한 상승세를 주기적으로 보여줬었던 기업이죠. 이 HLB라는 기업들과 같이 꾸준하게 주가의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 꼭 기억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현재 의료용 로봇은 단순하게 수술로 시작하지만 무엇으로 이 기술력이 갈릴 것이다? 바로 이 나노형 로봇으로 기술력이 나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관련된 나노 기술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아두시고 초기에 의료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삼성과 관련돼서 지금 현재 이슈를 받으면서 관련된 주가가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의료기기, 의료용 기기 관련된 종목들 여러분께서 먼저 알아두시면서 단기적인 투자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여러분께서 나중에 정말 큰 급등까지 바라보시는 분들은 나중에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이 나노로봇에 대한 부분이니까 나중에 나노로봇 관련된 종목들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두시면서 여러분께서 관련된 종목을 찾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대한민국 국내에서 가장 많은 특허권이라든가 가장 많은 적극적으로 의료용 로봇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기업은 누구시냐? 아까 전에 보셨던 지금 이제 특허권 관련된 내용에서 나와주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내 기업에서는 지금 이제 외국계 기업인 인튜이티브 서지컬 외에 미래컴퍼니와 큐렉소의 출원이 가장 많았고 한양대학교와 삼성전자가 이를 뒤따랐다. 1984년에 설립된 미래컴퍼니는 산업장비 기업에서 출발했으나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수술 로봇 및 3D 센서 시장에 진출했다. 복강경 수술 로봇인 레보아이를 판매하고 있고 2006년도 설립된 큐렉소는 국내 1위 인공관절 및 척추 수술 로봇 큐비스를 판매하고 있다. 삼성전자도 로봇 수술과 재활용 관련된 특허를 출원한 것으로 확인되었다라는 내용이죠. 그럼 딱 관련된 종목 두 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큐렉소라는 기업하고 앞서서 처음 보셨던 미래컴퍼니라는 기업입니다. 이 두 개의 기업을 뜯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더 주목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뭐냐면 이 기업입니다. 큐렉소라는 기업이 전 조금 더 매력적으로 좀 느껴졌는데요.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2021년에 의료용 로봇 매출이 늘고 지역별 매출이 증가 발생하면서 실적이 더욱더 크게 성장할 것을 내다봤다. 이제 여태까지 로봇용 관련된 그 제품들은요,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미래를 바라보면서 당장의 매출이 나지 않아도 미래를 바라보면서 지금 성장해 왔던 섹터인데요. 이제 곧 실적의 가시화가 지금 이제 실적이 폭발할 만한 가능성이 매우 높게 평가할 수 있을 만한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기업 분석 내용을 보시면 지금 실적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실적 내용을 딱 들어가 보시면 최근까지 흑자를 기록했다, 적자를 기록했다, 적자를 기록했다, 흑자를 기록했다, 적자를 기록했다. 이번 연도에는 조금 흑자를 기록할 만한 가능성이 나와주고 있죠. 그죠? 계속해서 자산은 늘어나가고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으며 현재 로봇 시장이 특히나 의료용 로봇 시장이 성장하는 순간에 가장 1위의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큐렉소라는 기업이 존재하고 지금 이제 실적 매출도 개선될 만한 가능성들이 솔솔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더 큰 성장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큐렉소의 제품별 인증 현황을 보시면 국가 전 세계 지금 의료기관들을 통해서 인증을 받았죠. 큐렉소의 내비게이션 의료용 입체 측정 입체 정위기 척추 로봇은 2019년도 식품안전처의 승인에 이어서 5월 유럽 인증을 받았다. 자동화 시스템 인공관절 수술 로봇은 지난해 6월 식약처의 승인을 받았고 올해 CE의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 유럽이죠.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나중엔 이런 진심인 기업들이, 로봇 수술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이 무엇까지 나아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큐렉소 같은 경우는 하나 더 여러분들 짚어드리면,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의료용 로봇 미국 진출까지 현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이야기죠. 하모닉 LNC 바이오와 협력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해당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업들이냐면 미국에서 재활 의료용 로봇을 현재 하고 있는 회사들이죠. 보시면 뭐 지금 LNC 바이오는 국내 기업이고 지금 현재 그 이외에 미국 재활용 로봇까지 하모닉까지 지금 현재 투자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보시면 큐렉소는 지난달 미국 재활 로봇 기업 하모닉 바이오닉스에 300만 달러 약 38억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했다. 모닝워크와 큐비스 스파인의 본격적인 미국 진출을 위해서이다. 큐렉소는 올 들어서 모닝워크 미국 사업의 가능성을 조기 조사하기 위해서 제품 2대 하모닉 바이오닉스에 보냈다. 현재 전시와 치료센터 전시를 설치를 통해서 현지 반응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지금 이미 미국부터 진출한 기업이죠. 그래서 저는 기업들 중에서는 이 큐렉소가 미국의 의료용 로봇 시장을 빠르게 차지하지 않을까, 이런 적극적으로 기술 개발과 해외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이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큐렉소 같은 경우는 관련된 주가가 크게 급등한 편은 아니고요. 과거에 한 차례 기술력이 부각받으면서 의료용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서 크게 한 200%가량 급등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확실히 기술력이 있으니까 한번 주가 상승할 때 화끈하게 상승합니다. 의료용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 최근에 의료용 시장 관련된 정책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횡보하고 있는데요. 최근 로봇 시장이 특히나 더욱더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현재 시점이고, 자, 여러분들 앞서 보셨듯이 삼성전자도 열심히 특허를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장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주목될 수 있을 만한 시장이 아닌가라는 생각 여러분께 말씀드려요. 현재 자리에서부터 천천히 매집해 간다라고 한다면 내년도에 정말 큰 한 번의 상승세는 보여줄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미래컴퍼니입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큐렉소보다는 주가 파동은 지금 실적 자체는 좀 안정적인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로봇 시장에서 얻는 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미래 PD를 통해서 패널, 터치패드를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말 그대로 패널, 화면을 지금 현재 패널 같은 경우를 만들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산업을 진출하겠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로봇 산업에 뛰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뭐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실적적인 부분에 좀 안정성을 따져보면 미래컴퍼니가 좀 더 매력적이죠. 좀 더 기술적인 지금 현재 가능성을 좀 따져봤을 때에는 큐렉소가 좋겠죠. 전 둘 중에 사실 당장에 뭐 상장 폐지 당할 만큼 실적이 뭐 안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큐렉소 같은 종목들을 매집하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요, 좋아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런 관련된 종목들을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제가 결국에는 지금 시장에 완벽한 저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 현재 시장은 발목 정도는 왔던 시장입니다. 이것 하나만큼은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의 하락은 좀 남을 수 있을지언정 결국에는 한 번의 하락 뒤에는 결국에는 대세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현재 시장인데, 현재 이런 시장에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도 물론 좋겠지만 중장기로 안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정말 큰 급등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종목들도 우리는 계좌 포트에 하나씩 편입해 놔야겠죠. 이렇게 산업별로 업종별로 특히나 의료, 지금 현재 로봇 시장이야말로 관련된 기술력들에 비해서 지수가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받은 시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한데 나노 기술까지 해서 무궁무진한데 관련 주가가 크게 주목받은 적이 없어요. 지금 당장의 상용화가 좀 덜 되었기 때문인데 조금씩 조금씩 상용화가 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께서 주목해볼 만한 종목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오늘 관련된 숨겨져 있는 종목들을 또다시 준비했습니다. 역시나 앞서 말씀해드렸듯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투자자들이 좋아할 수 있을 만한 급등 가능성이 높을 만한 게 바로 세계 최초거든요. 이런 세계 최초 타이틀이 굉장히 많이 서려 있고 지금 현재 성장 가능성도 단기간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의료용 로봇도 또한 여러분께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전자랑 뭔 상관이냐라는 설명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번에 내놓은 삼성전자의 지금 이제 웨어러블 로봇 또한 재활용 로봇이죠. 재활. 결국 의료용 로봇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다치신 분들이 재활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로봇들을 가장 첫 번째로 내놓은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께서도 의미를 갖고 지켜보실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종목들을 천천히 매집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종목들을 혼자 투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게 좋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난 이런 주식들을 언제 어떤 타이밍 좀 집중해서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무료 어플리케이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무료 1일 추천주, 확률은 80% 정도로 단기 수익을 줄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제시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무료 아침 시황. 주식시장에서 1시간 정도 투자를 해서 시장의 분위기를 전일자 해외 시장 어땠고 시장 주요 지표들은 어땠는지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다 살펴봐야 되는데 이걸 10분 안에 볼 수 있도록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벌어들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을 뽑아드린 것도 사실상 시간을 벌어들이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자료집들. 개인 투자자라면 무조건 아셔야 되는 최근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의 1일 자료집들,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이 왜 급등했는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쭉 정리해주는 자료집들을, 급등주 자료집을 이것 또한 무료로 여러분께 다양한 것들을 100% 무료로 전부 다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여러분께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보시면 구글 플레이스토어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니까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앱스토어에서도 동일하게 가능합니다. 똑같이 아이폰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지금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해당 화면에서 무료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무료 급등추천주, 무료 장전시황, 아침 시황이죠. 무료 급등주 포착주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정보들을 전부 다 무료로 싹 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자료집들 또한 이렇게 퀄리티 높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2차전지 지금 자료집, 요런 자료집들 여러분들께 2차전지 자료집 관련된 종목, 이슈 관련된 종목들까지 쭉 정리해서 드리고 있고요. 메타버스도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곧 지금 현재 이번 연도 내에 여러분들께 로봇 산업과 관련된 자료집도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2차전지 관련 자료집, 메타버스 관련 자료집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무료로 받아보시고 이어서 이어지는 삼성 자료집들까지 여러분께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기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